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42장 10절에서 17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clears throat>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쾌시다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 살다 보면 어떻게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라고 하는 당혹스럽고 고통스러운 소식을 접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 유형의 것이 있지만 우리 모두 작년 한 해 겪었고 또 지금도 통과 중인 코로나라고 하는 전대미문의 고난도 아마 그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미국 내 확진자가 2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감히 상상이 안 되는 숫자입니다. 한 해를 정리하고 한 해를 소망하는 기도 가운데 저의 심정은 황량한 광야 한복판에 서 있는, 동서남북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저 하늘만 쳐다볼 수밖에 없는 막막함 그 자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저에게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소망 가운데 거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막막하게 여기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 당혹스러움 앞에, 고통의 문제 앞에 하나님은 이미 성경을 통해 말씀과 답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코로나를 겪으면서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가 회복이라고 하는 단어다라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회복이란 단어는 성경에 총 34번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횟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마지막 결론이 회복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회복이란 뜻은 원래의 상태로 돌이켜지거나 원래의 상태를 되찾음입니다. 성경의 시작은 에덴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에덴을 잃어버린 고난과 고통을 인간이 겪게 되고 그 쭉 죄의 결과로 인한 황폐함과 광야의 한복판의 삶을 살다가 성경의 마지막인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다시금 에덴의 회복이 이루어짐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는 회복의 증거입니다. 회복의 종교입니다. 구원이라는 말이 회복이라는 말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회복을 소망하지 못한다면, 회복을 믿지 못한다면 우리의 고통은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이고 악이 왜 이렇게 횡행한 것인가에 대한 문제도 풀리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새해 첫 주일의 말씀으로 욥기를 전하고자 했던 것은 세상 누구도 겪어보지 못한 고난 속에서 그의 결론을 회복으로 만들어 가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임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회복의 이야기의 가장 큰 상징적 스토리는 욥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욥은 살면서 가장 크고 많게 고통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욥기 1장은 그가 순전하고 정직했고 하나님을 경외했고 믿음에 대해서 흠이 없었던 의인처럼 여겨졌던 사람입니다. 칠남 삼녀를 두었고 동방의 이름을 떨칠 만큼의 부도 쌓았던 사람입니다. 돈과 부와 명성과 그리고 다복 다 그 자체를 다 지니고 있었던 행복한 가정인 그에게 어느 날 재난이 몰아닥치기 시작해서 자녀도 잃고 재산도 잃고 아내까지 잃어버리고 급기야는 자기의 몸에 병이 들어서 기와장으로 자기 몸을 긁고 있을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을 겪는 모든 것에 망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고난 앞에서 가끔 욥기를 펼쳐보긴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욥기는 고난당하는 긴 이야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읽은 42장의 마지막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를 회복시켜 가셨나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난 1년 많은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굳이 다 이야기하지 않아도 많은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2021년에는 우리 장로님도 기도하셨듯이 모든 것에서 회복되고 새롭게 되고 놀라워지는 복된 한 해를 허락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엇부터, 욥의 무엇부터 회복시키셨나? 이 순서를 알아야 해요. 여러분, 회복하는 데 있어서 다른 것도 다 중요하지만 이 순서를 따지고 있어서 그 가운데 기도해야지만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확연히 느낄 수 있습니다. 제일 처음 하나님은 마음의 회복부터 허락하세요. 다르게 표현하면 영혼의 회복, 심령의 회복입니다. 우리 10절을 보겠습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여러분, 우리가 이 구절을 볼 때요, 주로 눈길이 가는 구절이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여기에 구절에 훨씬 눈이 많이 갑니다. 그런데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회복의 단서는 어디 있느냐 하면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라고 하는 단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문제를 풀어가시는데 욥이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풀어가시기 시작하셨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서입니다. 욥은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남을 위해서 기도할 처지가 못 돼요. 내 문제도 산더미 같은데, 내 문제도 엉켜져 있는데 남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런데 욥이 자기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풀어가십니다. 여러분, 근데요, 욥이 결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욥에게 마음의 회복을 주셨기 때문에 기도가 가능해진 거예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마음의 정리가 어느 정도 끝나야지만 가능합니다. 마음이 혼란스럽고 어지러울 때 기도는 안 되는 법입니다. 목사인 저도 번민스러운 날을 보내고 나면 다음날 새벽에 기도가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이 원망스러운데 기도가 나옵니까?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되는데 기도가 여러분 잘 되십니까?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욥에게 이전보다 더 갑절이나 많은 축복을 허락하시기 이전에 그에게 기도할 수 있는, 그것도 그들을 비방하고 그들과 함께하지 못했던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의 회복을 먼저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2021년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 회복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시면서 무엇부터 회복돼야 되냐? 하나님, 내 마음부터 회복시켜 주옵소서. 내 영혼부터 회복시켜 주옵소서. 내 신앙부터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러면 다른 것이 다 달리 보이는 거예요. 마음은 회복이 안 되는데 목사가 시키는 대로 기도하자, 예배하자, 찬송하자, 그것처럼 고역이 어디 있습니까? 동의가 안 되는데 한 믿음 안에서 소망을 가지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늘을 우러러 기도할 수 있는 인생이 최고의 인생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시고, 하나님, 내가 지금 앞이 보이지 않고 좌도 보이지 않고 우도 보이지 않고 뒤도 돌아갈 수 없는 이 상황에 오직 하나님만, 하늘만 바라보면서 기도를 시작합니다. 나에게 기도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찬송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감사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마음의 회복이 먼저 시작되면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풀어가신다. 이것을 믿고 마음의 회복이 온전히 2021년의 첫 출발과 함께 이루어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러고 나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풀어가시느냐? 관계를 풀어가세요. 갈등을 풀어가세요. 상처를 풀어가세요. 11절을 봅니다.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쾌시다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견디기 어려운 고통 중에 하나가 고독입니다. 외로움입니다. 만약에 어느 날 갑자기 나와 친하게 지냈던 사람, 나를 사랑해 주었던 사람이 이런저런 이유로 하나 둘씩 떠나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나 혼자 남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밥도 안 넘어가고 이 시간과 이 상황과 이 고독을 어떻게 견딜까? 여러분, 욥이 그런 상황에 있었어요. 혹독한 고난 앞에 그는 혼자 댕그러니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회복시키시고 나서 그를 넉넉한 사람으로, 품을 수 있는 사람으로, 이전보다 더 겸손한 사람으로 만드신 이후에 사람들을 배나 붙이셨어요. 욥이 자기 마음을 수양하기 위해서 애쓴 것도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하나님, 내가 이 사람 사랑하고 이 사람 사랑받아야 되니까 이 사람의 관계를 풀어주세요 노력했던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을 찾아가서 내가 잘못했으니까 무조건 머리 숙여 그런 일을 한 것도 아닙니다. 욥이 한 일은 믿음을 지켰던 일, 그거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욥에게 그러하셨듯이 2021년에는 지금 우리를 목조이고 있고 우리를 억누르고 있는 아프고 힘든 모든 관계와 상처들로부터 자유할 수 있고 회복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의 회복 이후에 풀어가시는 관계의 회복이에요. 이 복도 사모해야 해요. 이 복도 기도해야 해요. 이 복도 간구해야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관계도 정리하시고 푼 다음에 맡기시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재물입니다. 물질입니다. 하나님은 2021년에 우리에게 물질과 삶의 환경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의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욥기 1장과 비교해 보면 딱 곱빼기로 주십니다. 우리를 고난 속에 머물게 하신 이유가 우리의 그릇을 넓혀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을 담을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셔서 풍성하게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욥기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지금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욥의 말년을 우리가 어렸을 때 읽은 개역 성경을 보면 욥의 모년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저물 모자예요. 말년이라고 하는 건 거의 마지막에 가까운 때예요. 세상 사람들이 다 너희는 저물었다, 기울었다, 승부는 결정났다, 이제 끝이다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은 비로소 그때 시작하셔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더 풍성함으로 회복시켜 주심을 증거해 주고 있는.
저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경제적인 고난, 물질의 앞에서 시험 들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수치스러운 삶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엄청난 복을 주시되, 갑절의 복을 주시되, 물질의 복, 경제적 회복도 은혜 가운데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세요. 순서를 아셔야 돼요. 내 마음이 회복되면 하나님이 관계와 상처의 문제도 풀어가시고 그 문제가 풀린 다음에는 뭘 허락하신다? 재물과 물질을 맡기신다. 욥의 회복은 완전한 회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원치 않는 시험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아, 하나님께서 욥처럼 나를 빚어가시는구나 라고 고백하시면서 2021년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도 믿음으로 말입니다. 제가 어제 보내드린 시가 하나 있었죠. 새해 첫날이라는 시요. 어둠 속에 앉아 눈 감고 먼 길 떠나는 나그네처럼 내 앞에 펼쳐진 길을 내려다본다. 저 길 위에서 나는 무엇을 만날까? 누구를 만날까? 어떤 눈물을 흘릴까? 무엇으로 인해 웃게 될까? 잠 못 이루는 날도 있겠지. 기쁨으로 눈물을 훔치는 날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겠지. 잠시 쉬어가야 할 때도 있겠지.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은총인 것을 60번에 가까이 겪어보았으니 설레는 마음으로 길을 떠난다. 은혜 아니면 우리 인생은 해석이 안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은혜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은혜에 붙잡힌 바 되면 욥처럼 완전한 회복이 우리 안에 임할 줄 믿습니다. 제가 이따 설교 후에 기도하고 잠깐 설명을 하겠지만 새해 첫날에 신년에 첫 설교를 들어오신 여러분들께 기운나게 해드려야겠다 하다가 저도 많이 좀 주저앉았어요. 그러다가 오늘 아침에 다시금 기도하면서 그래, 방송으로 듣는 교회 못 나오는 분들도 힘을 얻어야겠지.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들 힘내라고 피자 10판을 좀 사야겠다. 오늘 여러분 힘차게 피자 10판을 드시고 은혜 가운데 해석되고 설명되고 증거될 수 있는 완전한 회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다른 피자가 아니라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봅시다. 피자 열판인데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허리 피자, 가슴 피자, 얼굴 피자, 어깨 피자, 다리 피자, 주름 피자, 형편 피자, 인생 피자, 믿음 피자, 웃음 피자. 여러분 피자 열판 다 드셨어요. 자, 올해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통한 회복의 선물을 받고 접혀졌던 모든 것이 활짝 펴지는 은혜와 축복이 욥에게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우리 교회에게도, 여러분의 가정에게도 있는 복된 한 해를 이루어 가시기를, 허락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건강, 관계, 물질, 가정, 신앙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은총이 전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풍성하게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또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의심치 않고 겸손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이 모든 것이 다 회복됨을 믿사오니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우리의 모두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